아이고, 우리 아가들. 아이고, 큰 제비. 기념 촬영 한번 하자. 거기 쭉 서. 누구냐, 흰둥이. 응, 큰 제비 서. 아빠 봐. 하나, 둘, 셋. 그릇 가지고 왔어요. 가는 오늘은 나눠서 줘야 되겠어. 자, 여기도 있다. 자, 여기. 여기도 있어요. 이렇게. 큰 제비야, 밥 먹어. 자, 애들이 그냥 오늘은 죄다 온 것 같아요. 흰둥이는 오늘도 웅크리고 앉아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 녀석은 어렸을 때부터도 남들이 밥 먹을 때 늘 한 축에 떨어져서 있곤 그랬습니다. 그때 별명이 왕따 흰둥이였습니다. 작은 제비가 또 오늘도 일찍 먹고 먼저 익었습니다. 저 언덕 위에는 오늘도 아가 얼룩이가, 저 녀석은 동산에 늘 올라갑니다. 밥 조금만 먹고. 턱수건 보고 있고요. 아가 얼룩이가 동산을 활보합니다. 다시 식탁으로 내려오는 것 같죠? 다시 식탁으로, 식탁으로 내려옵니다. 큰 제비 앞을 지나치고 식탁 뒤에 앉았습니다. 큰 제비 옆에 탁 뒤에 앉았습니다. 흰둥아, 밥 먹어. 너는 왜 밥을 안 먹어? 아가 얼룩이가 흰둥이 쪽에 다가왔습니다. 꼬리를 세고 있어요.
Through velvet I breathe the dawn, a gentle light upon my hand.
입이 짧은 작은 제비만 돌아가고 나머지는 식탁 주변에 옹기종기 모여 앉아서 담소를 나누는지
Tenderly.
있습니다.
The scent of time so softly flows, like petals falling pure and slow. My heart
원조, 큰제비, 얼룩이와 흰둥이, 그리고 아가 삼남매가 웅크리고 있습니다.
glow one forgotten love. Whisper to me, Vienna's breeze, carry my voice through memory. Between the notes I find my soul, a fleeting song, forever home.
아빠 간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